우리가 지난 시간에 했던 것처럼 이제 액면이 천 원이고요. 표시 이자율이 십 퍼센트고요. 만기 삼 년이고 이자는 매 연도 말 지급하는 일시상환사채라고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. 네? 예, 이제 그림을 그리면 이렇게 되는 거죠. 다음 첫째 연도, 둘째 연도, 이제 셋째 연도가 있어요. 현금 흐름을 보면 백 원, 백 원, 백 원, 천 원. 이제 이러한 현금 흐름을 갖는 거죠. 그죠? 자, 회사채 발행가액은 미래 현금 흐름을 뭘로 할인한다고 그랬어요? 시장 이자율로 할인한다고 그랬죠? 만약에 이 시점에 시장 이자율이 십 퍼센트라고 가정을 해볼게요. 그러면 여기에서의 발행가는 이 현금 흐름을 십 퍼센트로 디스카운트하면 되는 거죠. 근데 하나마나 얼마 나와요? 천 원 나오겠죠. 시장 이자율과 표시 이자율이 같으면 얼마다? 액면가다. 뭐 의심스러우면 계산해 보셔도 좋아요. 그러면 여기에 시장 이자율이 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우리는 천 원만큼의 이제 발행가가 나오는 거죠. 얼마를 꾸시는 거예요? 천 원을. 여기까지 따라오셨어요? 자, 근데 만약 이 회사채의 발행을 증권사가 대행해줬다고 가정을 해볼게요. 어디가? 증권사가. 증권사가 뭐 대행 이런 거 증권사가 많이 해요. 특히 공모 같은 경우에 돈 있는 애들은 걔들이 잘하니까 걔들이 팔면 되니까. 그러면 당연히 중간에서 뭐가 생길까? 수수료라는 게 있을 거예요. 그 다음에 회사채를 인세하는데 들어가는 돈. 이제 뭐 전자식인 경우에 예탁원에 맡게 되니까 뭐 이제 거래 수수료도 생길 거고요. 동의하십니까? 그래서 만약에 사채 발행비, 사채를 발행할 때 들어가는 이 사채 발행비가 존재를 한다고 했을 때 우리 회사에는 입금되는 돈이 천 원이 아닐 거라는 거예요. 그죠? 만약에 사채 발행비가 신기하게도 <laughs> 사십팔 원이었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. 사채 발행비가 얼마? 사십팔 원. 저 뒤 학생들 잠깐만. 거봐. 감가상각됐어. 학생 수가 감가상각됐어요. 진짜 신기해. 매년 사채만 하면 감가상각이 돼요. 자, 이제 대부분 요 잔존가치가 종강 때까지 가요. 예. 자, 지금 보면 이제 사채 발행비가 사십팔 원이 이제 발생을 하면 회사 통장에 입금되는 돈 얼마예요? 구백오십이죠.
여기까지 이해하셨습니까? 그러면 저는 꾼 돈이 천 원이 아니라 얼마가 돼버리는 거예요? 구백오십이 원이 되는 거예요. 실질적으로. 이 회사채가 시장이자율이 십 퍼센트라면 할인 발행된 게 아니, 아니죠. 원래는. 천 원에 천 원이니까. 근데 입금되는 돈은 어떻게 돼요? 수수료 때문에 작아지니까 어쩔 수 없이 뭐가 된 거죠? 할인 발행되는 거예요. 사채 발행비가 존재하면. 여기가 따라왔죠? 그렇다면 나한테 적용되는 이자율은 십 퍼센트가 아닐 수가 있는 거죠. 나한테 적용된 이자율이 십 퍼센트일 땐 천 원이 입금돼야 되는데 실제 입금된 건 얼마니까? 구백오십이 원이니까. 여기까지 따라왔어요?